배고픈 시절에 중학교를 못 가서 한문 배우겠다고 들어갔는데 오지호 선생님이 저한테 민족을 알고 살아났는데 그게 말이 들려오겠습니까? 지금 생각하니 선생님 말씀이 와닿습니다. 오늘 오지호 선생님의 손녀이시죠? 우리 오수경 화백 어디 있나요? 오수경 화백. 오수경 화백 저기 뒤에 있네요. 그래서 우리 그 오수경, 오승윤 씨 딸 오수경, 여기도 같이 와 있죠, 지금. 예. 그게 첫 번째 영향이었고, 두 번째가 이제 80년도 5월 광주입니다. 여러분, 외지에서 오신 우리 지금 경상도에서 오신 분도 있고 서울에서 오신 분도 많은데, 사실 광주의 5월은 다른 나라의, 다른 지역의 5월은 다릅니다. 굉장히 아픔의 5월입니다. 저한테도 예외는 아니었어요. 예, 제가 군대를 방해받다가 현역 군대를 갔는데 80년 5월 달에 5.18 민주화운동을 22살에 맡게 됩니다. 광주 시민 누구나 다 거기에 뛰어들지 않은 시민이 거의 없죠. 근데 제가 유동 3거리라고 했어요. 지금 유동 4거리입니다. 그때 같이 했던 제 후배 동료가 하나 있었는데 저보다 나이가 4살 어린 18살 먹었는데 지금도 기억이 생생합니다. 아래는 하늘색 추리닝, 위에는 하얀 반팔티. 그 애들 서너 명이서 장갑차를 몰고 도청 쪽으로 진입을 했어요. 그때 저희들이 막 말을 했습니다. 가면 안 된다. 지금 가면 개죽습니다. 근데 그 18살 먹은 몇 명들이 그냥 혈기가 앞서가지고 장갑차에 위에 올라가가지고 돌진을 한 거예요. 30분도 안 돼서 이 목이 총이 날아가갖고 죽어갖고 시체로 돌아왔어요. 그걸 본 순간에 저는 너무나 분노와 함께 두려웠어요. 그래서 제가 도망가야 되겠다 하고, 제가 나주 금천이거든요. 70리 길을 공수들이 길을 막고 있는데 도망쳐서 제 고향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에 돌아왔고 군대 갔다 왔고, 우리가 90년대 초까지는 광주 5월에 대해서는 말하지 못하고 살았던 시절입니다. 90년대 중반에 조금 풀렸을 때에 5.18 민주화운동 동지들 찾아가서 다짐을 했죠. 비겁한 놈 살아왔다. 여러분들의 몫까지 열심히 지역사회를 위해서 봉사하면서 살겠노라. 이것이 두 번째 제 원인입니다.
네, 그런 오지호 선생님의 민족을 생각하라는 말씀과 5.18의 기억 때문에 더 5.18 대동문화재단을 열심히 지켜가고 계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있는데요. 아까 우리 공략 받았던 김희태 문화재 의원, 김희태 의원님 잠깐만 써보십시오. 이번 잡지에 동행이란 코너에 잘 나와 있는데, 이 친구가 원래 전라남도 문화재 전문위원입니다. 95년도 첫 답사를 소쇄원 담양의 면학령 쪽으로 답사 가는데, 저는 야외에만 다녔지 답사를 잘 몰랐어요. 근데 우리 이 친구를 중심으로 한 몇몇 분들이 설명을 하는데 너무너무 깜짝 놀랐어요. 그